안녕하세요. 루츠템의 너구리 루쿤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교구는 히어로 세이브 뷰티인데요. 자세한 건 구성품을 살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구성품을 살펴보면 게임판 1개, 성 모양 게임 블록이 8개, 공주 블록 하나, 왕자 블록 하나, 챌린지 북 1권, 그리고 설명서가 있어요. 그럼 기본 규칙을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챌린지 북에서 원하는 도전과제를 선택하고 도전과제에는 이렇게 왕자와 공주의 위치가 정해져 있고 사용해야 하는 게임 블록도 알려주고 있어요. 이 도전과제에는 연두색 게임 블록과 보라색 게임 블록을 사용하니까 여기에 가져다 놓을게요. 도전과제와 똑같이 게임 블록도 놓아야 하니까 왕자님은 여기, 공주님은 주황색 게임 블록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놓아야겠죠. 이렇게 준비가 완료됐다면 방금 가져온 게임 블록만 사용해 왕자님이 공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게임 블록을 놓아주면 끝! 왕자님과 공주님이 연결되었나요? 알맞게 완성했다면 다음 도전과제에 도전해요. 여러분, 히어로 세이브 뷰티 재밌을 것 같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저 루쿤이 답변 달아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교구로 만나요. 루쿤!